이정재 씨부터 마지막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진짜 오늘 첫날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. 근데 만날 때마다 항상 즐겁고, 이렇게 물론 이제 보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무대에서 어떤 그런 소통을 관객분들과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그래도 저희보다는 좀 더 있는 것 같은데, 저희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이런 자리가 좀 자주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
많죠.
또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뭐 영화 부디 재밌게 보셨기를 뭐 바라고요. 그리고 또 주변 분들께 좋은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이정재 씨. 여러분들과 만남이 무척.